오늘 벌써 보름입니다. 그죠? 보름이 되었습니다. 잘 계셨습니까? 행복하십니까? 편안하십니까? 오늘 법문 끝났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이 기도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기도하고 또 정건하고 할 때 이제 큰 소리로 하는 것을 이제 고성염불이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제? 고성염불을 하면 10가지의 공덕이 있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10가지 공덕 중에서 이제 첫 번째가 졸음을 없애주는 공덕이랬는데, 능배수면. 근데 저는 하다가 왜 졸음이 오노? 졸음이 왔어. 그리고 이제 고성염불을 하면은 졸음도 없애주고, 그리고 능배수면 해가지고, 그리고 또 천마경포로 해가지고 이 부처님의 경전을 갖다 읽고 외우고 또 다라니를 주력을 하게 되면 이 천마들이 놀라가지고, 이 마구니들이 놀라가지고 도망가는 공덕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의 어떤 삿된 어떤 그런 기운들이 물러간다. 그래, 복되다. 이렇게 악한 기운들이, 악한 기운이라 하는 것은 나의 분노와 나의 탐욕들이겠죠, 그죠? 그리고 나의 어리석음이겠죠, 그죠? 그러한 마음들이 물러가고, 그러한 악업이 물러가면은 뭐예? 적선한다. 사일적자에 선업, 착할 선자, 선업이 사인다. 적선. 예전에 큰 스님이 저 문경 봉암사에 이제 썸 큰 스님이 계시는데, 그때 일본도 유학도 하시고 이제 아주 근대 선지식이셨죠, 그죠? 예전에 여러분들 봉암사에 썸 큰 스님 입장하셨을 때, 열반하셨을 때 한번 가보셨죠? 다 가셨어요? 안 가셨습니까? 갔죠, 그죠? 그 자리에 저도 있었는데 못 봤죠, 그죠? 그 큰 스님께서 예전에 탁발하러 나가셨을 때, 이제 예전에는 그 거지촌도 있었다, 그죠? 거지촌. 그래가지고 탁발하러 가다 보니까 이제 거지촌에 이제 들어가게 돼가지고 그 거지촌을 움막을 갖다 움막 앞에서 이제 목탁을 두드리면서 이제 염불을 해주시고, 그래 거지가 방에 그 안에 움막 안에 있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나와 보니까 스님이 이제 염불을 하고 큰 스님이 염불을 하고 계시니까 바로를 들고 이제 염불을 하고 계셔요. 그런데 그 탁발 하러 나갔다 말이야. 탁발하러 가셔가지고 앉아 계세요. 거지촌에 가셔가지고 탁발을 하는데, 거지가 이제 아무것도 줄 것도 없고 앉아 하니까 허둥대가지고 뭘 드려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래 있으니까 그 옆에 이제 얻어놨던 주먹밥이 한 두 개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 주먹밥 두 개 중에 한 개를 큰 스님 바로 위에 탁 담아드리고, 그래서 이제 큰 스님께서 고맙다 그러고 또 법문을 또 해주시고 나오는데, 그 거지의 얼굴이 얼마나 그냥 행복하고 평온하고 또 평안한지 그런 얼굴을 봤다고 큰 스님께서 법문할 때 항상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공덕을 짓는 것 자체가 이제 부자들만 짓는 것이 아니고 부처님의 탁발이 또 그래가지고 이제 공양 자체가 걸식하러 가는 것 자체가, 그래서 작은 공덕이라도 계속 짓게끔 하고 또 작은 업이라도 선업이라도 계속 지어가는 것이 우리는 우리 업을 갖다가 밝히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거지 촌에 가서도 큰 스님께서는 그 주먹밥 한 그릇 하나를 갖다가 얻어가지고 돌아오셨다는 그런 이제 일화가 있습니다. 그 일화를 갖다가 본문으로도 내하시고 하셨는데, 참 큰 스님 참 자비로우신 분이셨는데 여러분들 보셨죠? 그죠? 참 점잖으시고 자비로우시고, 그 참 큰 스님이 그 옆에 이제 그 정토회라고 있는데 법륜 스님 있죠, 그죠? 법륜 스님. 법륜 스님이 그 계신 그 처소도 이제 정토회라는 그 자리도 이제 지정해 주시고, 거기서 많은 중생들을 교화하고 포교할 수 있도록 그 법륜 스님의 큰 이제 선지식 스승으로서 큰 스님 잘 모시고, 또 법륜 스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기 예전에 법륜 스님하고도 그 정토에서 같이 한번 살았었어요. 저 4개월 살았거든. 4개월 예전에 출가하기 전에 살았어. 애기 때 안 다닌 데가 없다 아마. 다 다녔다. <laughs> 그 문경에 가가지고 살았다는 거야. 그리고 법륜 스님도 예전에 그 부목으로 이제 법륜 스님이 최석호 법사인데 그 어른이 그 법사로 있을 때 이제 그 쌈 큰 스님 스승을 모시고 있으면서 거기 봉암사에 들어가서 부목으로 잠시 사시면서 이제 그 일화도 있죠, 그죠? 그런 일화도. 그래서 그 부목으로 있으면서 이렇게 사중에 돌아가는 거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사중 일들이 눈에 수이 보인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옳고 저것은 그르고 이것은 맞고 저것은 틀리고 이런 일들이 보이고, 이제 법륜 스님이 아주 머리가 좋으신 분이거든. 수학을 갖다 전공하셔가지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갖다가 그런 일들이 보이니까 큰 스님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큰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네가 없어도 옛날에도 이 봉암사는 잘 돌아갔고 네가 없어도 이 봉암사는 앞으로도 잘 돌아간다. 그냥 공부에만 애를 쓰라 이렇게 말씀을 갖다가 법문을 또 하신 부분들도 있어요. 우리가 이 수행을 잘하려 그러면은 이 마음이, 우리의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시시각각 변한단 말이에요. 시시각각. 그죠? 이 좀 안 변했으면 좋겠는데 한동안 좋은 생각을 내다가도 조금만 그냥 내 마음의 신기가 틀어지면은 그냥 마음이 10만 8천리로 그냥 갈라져 버리겠죠. 그죠? 갈라지고. 그래서 마음이 항상 그렇게 변하는 것이 뭐다? 변하는 그 마음이, 그 마음이 바로 중생심이거든. 그것을 중생심이라 그래. 우리 중생심에서 이 부처의 마음이라는 것은 항상심이거든. 이 기도하고 수행하는 것은 항상심을 길러가는 거예요. 화두를 드는 것도 마찬가지. 항상심이 있어야 된다. 항상심이 없으니까 마음이 그냥 금방 놓쳐버리네. 마음이. 중생심에서 이 항상심을 갖다가 잘 쌓아나가야 되거든. 그 잘 쌓아나간다는 게 뭐다? 그것이 내 기도를 놓치지 않는 것이, 내 화두를 놓치지 않는 것이, 내 화두를 놓치니까 내가 그냥 온갖 중생사의 일들이 그냥 막 벌어지기 시작한다. 화두 하나만 딱 잡으면은 그냥 그 뒤에 딱 멈춰가 있는데, 일체 악업들이 딱 멈춰가 있고, 기도만 딱 붙잡고 있으면은 일체에 그냥 복이 생기고, 이 부처님 공부라는 것은 복을 정장시키고 지혜를 정장시키고 그리고 자비심을 정장시키는데, 내가 화두가 안 되고 기도가 안 되니까 복도 딸리고 지혜도 딸리고 또 이 자비심도 또 이게 또 딸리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괴로울 일이 많겠죠, 그지? 근데 이 괴로운 것도 왔다가 가고 또 행복한 것도 왔다 가는데, 이 기도 정진을 잘 하게 되면은 행복할 일이 많다는 거예요. 행복할 일이. 기도 정진을 갖다가 하지 않으니까네. 기도 정진을 하지 않고 수행을 하지 않는 사람한테는 뭐가 합니까? 자기한테는. 좋은 마음을 쓰다가도 그냥 항상 변심해가지고 그냥 수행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해야 된다네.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정말로 순수하게, 순수하게 정진하고 순수하게 기도하고 순수하게, 순수하게 봉사하고 해야 되거든. 순수하지 않으면은, 순진하면 어떻게 된다? 순진하면은 나는 그냥 착하고 괜찮은데 다른 사람 옆에 사람이 불편하다.
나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옆에 사람이 불편하다 그러는데, 그 순수하다는 것은 지혜롭다는 것이거든요. 순수하다는 것은 어디에도 선에도 악에도 물들지 않는 그러한 상태의 마음에서 그냥 항상심으로서 반야로서 공으로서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업이거든. 그러한 도리를 아무리 철천지 원수라 하더라도 이게 이 그 마음을 갖다가 어떻게 한 생각 넓게 쓰면은 용서하고 포용할 수 있죠, 그죠? 한 생각이 그것도 한 생각. 반면에 옹졸하게 생각하면은 아무리 이제 친한 사이라도 조금만 거슬려도 그냥 바로 그냥 어떻게 됩니까? 요즘은 큰 소리 나고 막 칼부림 나고 이렇게 하잖아, 그죠? 세상이 그렇다. 마음 선매에 따라 가지고 세상이 시끄럽고 마음 선매에 따라 가지고 세상이 그냥 고요하고 행복하고 즐거운데 이 마음이라는 자체가 참으로 이제 그래서 근데 우리의 본 마음은 넓은 마음, 옹졸한 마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제? 그런 마음이 없어요, 그냥. 그냥 내가 그냥 쓰는 거예요. 내가 넓게도 썼다가 내가 좁게도 썼다가 내가 바늘 구멍하게도 쓰는 거거든. 이렇게 쓰는 것을 갖다가 이 상태에 따라 현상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쓸 것인가 지혜롭게 써야 되겠죠, 그죠? 부처의 마음으로서. 그래서 이 넓은 마음을 갖다가 이왕 쓰는 건 넓은 마음 써야 되겠죠, 그죠? 넓은 마음을 쓰려 그러면은 우리가 기도하고 정진하고 하는데 기도하는 것 또한 적선입니다. 적선. 적선을 잘해야 됩니다. 제가 아기 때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아기 때 또 그 스님들을 보면은 집에 데리고 가가지고 땡중인 같이 어린 눈에 봐도 그냥 초등학생 눈에 봐도 초등학교 1학년 뭐 유치원 이렇게 다니고 이렇게 할 나이 때 또 스님들이 지나가면은 그냥 나도 모르게 스님을 집에 데리고 가서 모친한테 가가지고 천을 줘라고 천을 드리라고 이렇게 했었거든. <laughs> 그러면 집에서는 깜짝 놀래가지고 그 웬 스님을 집에 모시고 이렇게 하니까 그 공덕으로 여기 앉아있지 않나, 출가를 하지 않았나. 스님만 보면 좋은 거예요. 그냥 부처님 가르침만 들으면 그냥 한이롭고 승복만 보면은 아름답고 승복 장사면이 나는 그렇게 아름답더라고. 어린 눈에 봐도. 그런 인연업이 선업의 그 적선을 갖다 잘해야 됩니다. 내한테 적선도 하고 남한테도 적선하고, 적선하면 선업을 쌓는 것이거든. 그러면 다음 윤회업이라 하더라도 그 선업이 그냥 그대로 윤회업이기 때문에 선처에 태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금생에 뭐 자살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살하면 어디로 가겠어요? 악업이 끊어집니까? 안 끊어졌잖아, 그지? 다시 또 윤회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뭐다? 불로장생하신다, 그지? 세세생생을 갖다가 몸을 바꿔가지고 이렇게 살아있는데, 몸을 바꿔가지고 언제쯤 끝날래? 언제쯤? 이 노릇을 갖다가, 이 중생 노릇을 갖다가 언제쯤 끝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끊임없이 아, 내 안에는 지혜와 내 안에는 복과 내 안에는 자비심을 갖다가 길러야 되겠다. 이것이 보이지 않으면은 아, 이것이 내가 부족하구나. 항상심이 부족하구나. 큰 스님한테 받은 화두가 내가 드는 힘이 부족하구나. 내 또 이 과거에 내 중생업이 이렇게 또 밀려와가지고 이렇게 또 시비 분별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화두를 드시고 이렇게 정진을 하시고 이렇게 기도를 하시면은 적선, 선업이 쌓여가지고 큰 행복, 대지혜, 대장부의 길로서 이제 큰 선업의 과보를 갖다가 얻지 않으려고 하더라도 안 그냥 얻어지는 거예요. 그냥 우리 방장 큰 스님께서도 열반하신 방장 큰 스님께서도 그지? 얘기를 들어보면은 저 연화도 이렇게 가고 파도가 치고 구름이 끼고 노을성 파도가 오고 이렇게 해도 그냥 거기서 기도를 하니까 갑자기 그냥 그 파도가 갑자기 잠잠해지고 그걸 건너가시고 건너가자마자 또 파도가 또 치고 비가 오고 그렇게 몸소 보여주셨잖아. 그게 있다니까. 그런 가피가 있고 위신력이 있고 위력이 있다니까. 그지? 내 마음이 잠잠해졌는데 이 세상에 어찌를 줄 수 있겠어요, 그지? 내 마음이 잠잠해졌는데 법력으로서. 어쨌든 여러분들 염불 하면은 큰 소리로 따라 읽으시고 정진하면은 화두를 놓치지 않으려고 항상심을 갖다 항상심으로서 항상 끊어지지 않고 염념히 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를 갖다가 올해 을사년에도 이 보름 법망경 포살을 통해 가지고 모든 악업이 물러가시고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네.